우리에게 너무나 특별한 말입니다 네. 정말 우리에게 네. 아버지의 집을 허락하시고, 네. 아버지의 종의 길물을 네. 내게 허락하여 주시며, 네. 하나님의 거룩한 네. 뜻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네. 알게하여 주셨습니다. 네. 그 뜻을 따라 캐나의에이르 이르러 세계로 네. 향하기까지 네. 이정을 위하여 평생의 눈물로 기도했다. 고양 네. 교수 네. 권사님의 네. 예배드 하나님 네. 이 시간으로 네. 주님이 인도하시 그 뜻이 그러한 피곤한 일 아버지 잊지 않도록 도와주셨서 네. 하나님 앞에 효도함으로, 아, 네. 하나님이 기뻐하심으로 하나님이 더욱더 이 세상을 이기며 저들과 대적하여 저들이 피하는 역사로 하나님의 그 능력의 힘에 공급이 되어 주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주님와 함께 오시소서. 우리가 올 준비 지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너에게 짐을 주러 오시는 분이 아니라 그 고마운 짐을 다뭐 하시는 분이야? 가져가시는 분이잖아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유일신이시라란 말이에요 아, 알지 네. 그래서 아버지 품에 안겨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셨다는 거에요 아코나이. 근데이 예비한 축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어디에서 나오냐? 파다, 아, 이 네. 말씀을 먹고 마시므로 나빨라나라 우리가 주다 먹고 마시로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네. 살아가야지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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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음식을 먹고 마시면 아, 우리의 아, 네. 육이 강건해짐을 위함이라야 우리의 그 영이 강건해짐을 이함은 이 말씀이 아, 네. 아멘. 네. 근데 그건 첫째 하나님의 뜻이었고, 두째는 저희 할머니의 뜻이었어. 거부할 수 없었어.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이 이 할머니의 영혼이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한 바 믿음이 심히 크기 때문에, 어 천만 영혼으로 이 영혼이 하나님께 복귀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할머님도 그러셨고 아, 어머님의 아, 자랑이 아, 예수 그리스도고 아, 예수 아이고, 그리스도가 나코. 함께 하시는 아, 종이 아, 자기 귀천한 이 모태를 통해서 나왔다는 라 거죠 이걸 아주 하나님 앞에 날마다 진짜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목소리> 우리 원하시는 삶을 살수 있도록 아름다운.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미를 드리며 아멘. 하나님 아버지여 아늘 우리의 삶을 아버지 아멘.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어야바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을시이 딱딱 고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 준비다고 나무와 낚시 구역 중심. 이제 그 길을 위하여 앞으로 만져야 히 사랑하는 낚시. 우리 아빠가. 우리 에터져요 이제부터 영어히 보고 낚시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즐거운 추석! <laughs> <Happy, thank you. 웃음>